예루살렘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몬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몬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또 아셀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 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큐티로 여는 기막힌 하루입니다. 본 말씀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자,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기 위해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갔던 예수님의 가족들은 거기서 너무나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들이 바로 시므온과 안나입니다. 성경은 이들이 성령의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총동원 되셔서 오늘도 우리의 구원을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성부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을 계획하시고 성자 예수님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예수님이 완성하신 구원이 이 택자에게 이루어지도록 효과적으로 도우고 계십니다. 아, 지금 이 시대는 성령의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우리의 구원과 거룩을 돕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믿고 인정하고 따라가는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하죠.
자, 오늘 시몬과 안나를 통해서 성령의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를 우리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성령의 사람은 성령님과의 관계를 올바르게 하는 사람입니다. 자, 오늘 이십오 절의 말씀에 예루살렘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랬습니다. 자, 오늘 성경은 이 시몬에 대해 소개하면서 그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주목할 것은 그 다음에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자, 다시 이십오 절을 보니까 이 시몬에 대해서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에 보여주는 성령님의 위치에 주목해야 합니다. 성령님이 이 시몬의 어디에 계시다고 합니까? 그 위에, 시몬의 위에 계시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올바른 질서를 세우시고 그 질서 가운데 역사하시죠. 여러분, 우리 가정에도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가정의 가장 윗질서에 남자를 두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여자이고 그 다음은 자녀입니다. 바로 이 가정의 질서가 바로 설 때 이 가정이 거룩한 가정, 건강한 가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질서를 무시하고 위치가 변경되면 그때부터 가정의 거룩이 깨어지고 병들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이재철 목사님은 우리가 신앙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가 관계 맺는 모든 사람 그리고 모든 것과의 위치를 바르게 설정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과 사람과 돈이 어디에 위치해야 하는지를 설명해 줍니다. 하나님은 어디에 계셔야 합니까? 하나님은 우리 위에 계셔야 합니다. 사람은 우리 앞에 있어야 합니다. 대등한 관계여야 합니다. 그리고 물질은 내 발밑에 있어야 합니다. 물질은 도구일 뿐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날 이 세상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이 위치 설정이 완전히 잘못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물질이 우리의 위에 있습니다. 사람은 발밑에 있습니다. 돈이 머리 위에 주인이 되고 그 돈을 지키고 늘리기 위한 도구로 사람들이 발밑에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와 먼 곳에 떨어져 계십니다.
지금 이 세상은 이 하나님이 정하신 건강한 질서의 위치가 완전히 망가져버린 세상입니다. 그러니 세상이 엉망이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사람은 질서와 위치가 올바른 사람입니다. 오늘 이 시므온처럼 성령님을 내 위에 모시고 사람을 대등하게 내 앞에 두고 물질을 내 발밑에 둘 때 성령님의 능력이 나를 타고 내려서 물질로 내려간 그때 우리는 내 인생도 그리고 그 물질도 하나님의 영광과 사람을 살리는 도구로 귀하게 쓰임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을 우리 위에 모시고 온전히 성령님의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성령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 나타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한번 질문해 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와 위치에 순종하고 있습니까? 성령님과 사람과 돈이 각각 어디에 위치하고 있습니까? 성령님을 내 위에 모심으로 성령의 사람이 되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성령의 사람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합니다. 자, 오늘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보니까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그랬습니다. 자, 이 누가복음의 저자인 누가가 시므온에 대해서 기록한 내용 중에 가장 인상적인 것은 성령님의 인도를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니 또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또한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라고 기록하고 있죠. 여러분, 누가는요, 이 누가복음뿐만이 아니라 사도행전도 기록한 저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이 사도행전의 별명이 바로 성령행전이죠. 여러분, 거룩한 영의 사람과 육신의 사람의 차이는 바로 이 성령님의 인도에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의 말씀에 보니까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그랬습니다. 여러분, 육신에 속한 사람, 불신자들은 성령의 인도를 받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저 성령님을 믿고 성령님께 의지하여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따라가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역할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중요한 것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어떻게 누립니까? 늘 말씀드리죠. 성령 충만은 곧 말씀 충만입니다. 성령님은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의 문제를 해석해 주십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 가야 할 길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누리길 원한다면 매일 큐티하면서 그날 주신 말씀으로 내 죄를 회개하고 회개에 합당한 적용과 순종을 이루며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으로 살아낸 하루하루가 쌓여서 어느 날 때가 되었을 때 반드시 성령님께서 우리를 구원과 거룩의 길로 인도해 주시고 마침내 우리를 우리의 본향 천국에 이르게 해 주실 것입니다. 자, 한번 질문해 봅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사모합니까? 말씀을 펴고 큐티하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신다는 것을 믿고 있습니까? 말씀 충만이 곧 성령 충만입니다. 자, 세 번째로 성령의 사람은 나이가 들어갈수록 거룩해집니다. 자, 오늘 삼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의 말씀에 또 아셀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그랬습니다. 자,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시므온과 안나 모두 고령의 노인이었습니다. 특별히 안나에 대해 성경은 결혼한 후 남편과 칠 년을 살다 과부가 되고 그 이후로 팔십사 세가 되었다고 하죠. 자, 그런데 성경을 보면 이 두 사람 모두 노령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성령으로 충만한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라고 성경은 그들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모두 나이가 들수록 육신은 비록 쇠하여지지만 영은 오히려 더욱 깊어지고 성숙해져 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습니까? 그 이유는 이들에게는 인생의 목적이 확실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인생의 목적이 바로 거룩입니다. 자, 삼십칠 절을 보니까 안나는 팔십사 세가 되었어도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안나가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할 때 무엇을 구했을까요? 이 안나는 내가 하루라도 더 살기를 구하지 않았습니다.
더 가지는 것을 구하지도 않았습니다. 이 안나가 구한 것은 오늘 하루 조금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를, 조금 더 예수님을 닮은 거룩한 사람이 되기를 구했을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안나의 평생의 꿈이었고 소망이었고 목표였습니다. 자, 이렇게 인생의 목적이 거룩이 되니 나이가 들수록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신앙이 있고 인격이 익어가는 거룩한 성령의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어, 유대인 랍비 시드니 린드버그는 말하기를 당신이 아직 꿈을 꾸고 있다면 청년이다. 그러나 더 이상 꾸어야 할 꿈이 없다면 당신은 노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여러분의 꿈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목표가, 목표가 무엇입니까? 아직도 그저 욕심에 치우쳐 살면서 이 땅에서 더 가지고 더, 더 모으는 것이 우리의 목표고 꿈이라면 우리는 날이 갈수록 추해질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갈수록 더 거룩하기를 꿈꿀 때 성령님께서 우리의 영을 날마다 새롭게 하시고 젊어지게 하시고 성숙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나이 드는 것이 슬픈 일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에 기록된 시므온과 안나처럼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나이 들수록 성령 충만, 말씀 충만, 기도 충만으로 거룩한 그 한 사람으로 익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한번 질문해 봅니다. 어, 내 인생의 목표와 꿈이 무엇입니까? 땅의 것에 대한 집착과 욕심이 나를 더 추하게 만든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까? 인생의 목적을 거룩에 두고 예수 닮기를 꿈꾸는 것이 늙지 않고 익어가는 비결이라는 것을 깨닫고 있습니까? 자, 오늘도 일월 십팔일 보석 상자입니다. 연약한 자를 쓰시는 하나님께서 못하는 그 부분으로 내 자녀를 불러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자식이 지극히 평범하더라도 혹은 남보다 못하더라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천국의 입성에 계수될 수 있다면 그것이 최고의 자랑이요 축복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하나님께서 시므온과 안나를 통해 우리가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함을 가르쳐 주십니다. 성령의 사람은 성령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은 사람이라고 하십니다. 또 성령의 사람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따른다고 하십니다. 또 성령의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거룩해지신다고 합니다. 주님, 이제 우리 안에 성령님이 찾아오시고 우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두지 않으시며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사오니 이제는 성령님을 우리 위에 모시고 그 성령님의 통치에 순종하며 또한 그 성령님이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가 거룩의 길을 쫓아가므로 우리가 세월이 더할수록 성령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더 깊어지고 더 성숙해지는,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은혜를 나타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큐티로 기막힌 하루를 살아내는 하늘가족 공동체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